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 집에 있는 쓰레기통은 얼마나 스마트하신가요? 요새도 직접 터치해서 쓰레기를 버려야 하고 보기 싫게 비닐봉지가 밖으로 삐져나와 있지는 않나요? 요새는 여러분 휴지통이 너무 스마트한 거 있죠? 요새는 그냥 근처에 다가가서 약간만 액션을 취해줘도 바로 센서가 감지를 해서 문을 열어줘요, 자동으로. 그것도 슬라이딩 도어예요. 물론 터치해서 열고 닫는 것도 가능한데 이렇게 문이 슬라이딩 개폐 방식으로 열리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뚜껑이 위로 열렸다 닫혔다 하지 않는다고요. 짜잔! 요즘 너무 대세인 올리 자동 센서 스마트 휴지통을 소개할게요. 터치 없이도 자동 센서 기능이 있기 때문에 쉽게 열고 닫히는 제품. 자, 제가 언박싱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위에가 뚫려 있죠? 여기가 슬라이딩 도어가 달려있는 곳이고요. 자, 조립을 해봤어요. 간편하게 촥 달라붙고요. 뚜껑, 몸통 다 각각 분리해서 세척하기도 너무 편하고요. 일단 디자인부터가 너무 세련됐고 트렌디하고 깔끔하죠. 여기가 센서고요. 용량 자체가 구 리터이기 때문에 아주 넉넉하게 실용적으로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 비닐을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게 끼울 수 있었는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먼저 휴지통 뚜껑 분리 걸쇠를 눌러서 건전지 끼우는 곳을 분리할 수 있는데요. 건전지 세 개를 끼울 수 있고요. 앞에 하나, 뒤에 두 개를 끼우고 나서 배터리 케이스 하나가 끼워져 있는 곳이 위로 가도록 끼우면 되거든요. 배터리 케이스 덮개도 아주 쉽게 끼울 수 있고요. 전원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센서가 작동을 하거든요. 자, 일단 조립을 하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센서 감지 영역은 검은색 디스플레이 쪽이에요. 이 감지 영역 약 십오에서 이십오 센티미터의 신체 일부를 감지해서 휴지통이 뚜껑이 자동으로 열리고요. 뚜껑이 완전 닫히니까 냄새는 당연히 자동 차단되는 거고요. 슬라이딩 개폐식이라서 깔끔하게 열고 닫을 수가 있어요. 움직임을 감지하고 영 점 일 초 만에 센서가 반응하거든요. 물론 직접 터치해서 열고 직접 터치해서 닫을 수도 있고요. 너무 깔끔하죠. 쓰레기 비닐이 겉에서 안 보이게 씌운 방법은 그냥 겉 케이스를 분리해서 씌우고 비닐도 안으로 숨길 수가 있다는 거. 폭이 십육 센티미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정말 슬림하고요. 집안 어디든 둬도 다 좋고요. 공간 활용도가 너무 좋아요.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는 깔끔한 디자인이라서 너무 강추드릴게요. 투박한 디자인의 쓰레기통은 이제 치워버리고 스마트하고 주인을 알아보는 똑똑한 휴지통으로 바꾸자고요. 심지어 방수까지 되거든요. 욕실에 넣고 써도 걱정할 필요 없고요. 올리 자동 센서 스마트 휴지통 너무 강추드려요.